넘치는 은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 가운데 많은 이들이 죄가 넘친 곳에서 인생의 심연을 경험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은혜로 말미암아 일대 변화가 일어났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무지막지한 죄인이었던 사람이 지극히 거룩한 성도가 되고 마귀의 대장 노릇을 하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나서는 십자가의 용감무쌍한 전사가 된 경우가 흔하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실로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용서받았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은 그 많은 죄를 하나님께서 긍휼로서 덮으시고 지우셨습니다. 지난날의 죄를 부끄럽게 생각하고 우리는 앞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들이 얼마나 거룩하고 유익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입증해 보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분명 여러분은 마귀를 섬긴 것과 다르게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다. 여러분이 악한 주인에게 속해 있을 때 여러분은 그 주인에게 충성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세상에서 비할 데 없이 선한 주인을 모시게 되었으니 그분에게 힘을 다하여 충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큰 죄인이었던 모든 이들에게 큰 은혜를 넘치도록 주시기를 빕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다 큰 죄를 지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에 적혀 있는 여러분의 인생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작은 책을 한번 봅시다. 그 책 페이지를 넘기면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여러분이 우쭐하게 여길 만한 것이 보이더라도 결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정말로 우쭐해하는 사람들은 얼굴을 붉히게 만들 자신의 과거 생활을 돌이켜 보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우리가 하늘 아버지께 대하듯 우리 아이들에게 악하게 대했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들을 저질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면서 얼마나 놀라운 인내를 보이셨는지요. 내 자신의 생활을 돌아볼 때 내 죄가 넘쳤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생활을 돌아볼 때 죄가 넘쳤다는 것을 고통스럽게 말하지 않을 수 없으리라고 봅니다. 예, 바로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죄를 너무 슬퍼한 나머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인하여 주님을 찬송하지 못하는 마음 상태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마땅히 찬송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죄가 넘칩니다. 그러니 겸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은혜가 더욱 넘치니 감사합시다. 죄가 넘칩니다. 그러니 조심합시다. 하지만 은혜가 더욱 넘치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십시오. 이 세상에서 망대 위에 서서 할 수 있는 한 멀리 이 세상을 굽어 보십시오. 이 세상의 많은 부분이 여전히 이교 신앙의 짙은 어둠에 가리어 있습니다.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무와 돌 조각에 머리를 조아리고 있습니다. 알라와 거짓 선지자 모하메드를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허다히 많은 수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리아를 숭배하거나 형상이나 성화상, 유해, 십자가를 숭배하고 있음을 기억합시다. 나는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 모릅니다. 개신교로 눈을 돌려보면 위선과 형식주의, 모순, 그 밖에 다른 악한 모든 것이 얼마나 많이 참되고 순수한 것에 뒤섞여 있습니까? 온 세상에 죄가 차고 넘칩니다. 얼마나 많은 나라가 지금도 전쟁의 저주를 받고 있습니까? 오늘날 대도시들에서 얼마나 끔찍한 비행들이 저질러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악한 인류에 대해 이토록 오랫동안 놀라운 인내를 보여 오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노아의 홍수가 온 땅을 덮었듯이 오늘날 죄가 땅에 가득하고 산 꼭대기에 차고 모든 골짜기와 평지에 넘치고 있습니다. 은혜가 넘쳐 죄를 덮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참으로 침울한 현상들 뿐입니다. 하지만 거짓 신이 자리 잡고 있던 받침대가 갑자기 흔들리고 무너지며 모하메드의 초승달이 이지러져 영원히 사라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에 온갖 거짓 종교가 심판을 받을 것이며 마귀와 그의 모든 군대들이 불못과 유황수에 던져져 밤낮으로 영원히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온 땅과 온 대륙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기쁜 소리를 들을 날이 이를 것입니다. 에디오피아에서 인도까지, 중국에서 일본에 이르기까지 이제는 더 이상 거짓 신을 신앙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왕 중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며 자기의 유일한 구주시라고 고백하는 소리를 듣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 밑에서 솟아난 작은 샘이 이제는 불어 거대한 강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물결이 불고 불어 복음이 큰 바다가 물의 깊음을 덮음같이 온 땅을 덮고 천년 왕국의 찬송 소리가 영광의 바다 위에 퍼질 날이 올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수를 믿는 우리는 12문이 다 진주로 지어졌고 벽마다 백옥으로 지어졌으며 거리는 맑은 유리 같은 정금, 요한계시록 21장 18절로 지어진 큰 도성, 곧 새 예루살렘에 예수님과 함께 모일 것입니다. 이 성은 요한이 말하는 바로 그 성입니다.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요한계시록 21장 22절 23절. 참으로 영광스러운 날일 것입니다. 우리는 때가 되면 그 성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조용한 거처에서 내려다보면 창세로부터 아담의 타락에 이르기까지, 타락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그 다음에 만물의 마지막 절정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인간 역사의 전 드라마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이 말씀을 따라 일어난 모든 일의 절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가 햇빛 찬란한 산 위에서 이 주제를 지금보다 더 불타는 열정으로 설교할 수 있는 행복한 특권을 누리게 된다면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여러분 모두와 함께 나는 하늘에 있는 천사와 권세들에게 그 이야기를 해줄 것입니다. 유리바다 위에 서 있는 하프 연주자가 하프를 새롭게 연주하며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다시 부를 것이며 그 노래는 지금 우리가 다루는 바로 이 주제를 노래할 것입니다. 즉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러므로 죄가 넘치지만 그럴지라도 은혜가 더욱 넘친다는 것을 믿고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모든 사람이 우리 안에서 은혜가 참으로 넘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삽시다. 은혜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전파하여 다른 사람들도 스스로 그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침으로 우리가 이러한 산소망을 가지고 오늘 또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